이 손잡이는 소프트하고 말랑말랑합니다. 이게 쿠션이 있는 고무예요. 일반적인 이런 벤치는 이 손잡이가 고무가 얇잖아요. 그러니까 힘들, 이게 잡으면 좀 손도 좀 아프고 그러거든요. 그거보다는 좀 더 많이 두껍지도 않고 많이 얇지도 않고 딱 맞는 그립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어, 압착기가 달려 있는데 여기는 십 스퀘어하고 육 스퀘어를 찍을 수 있는 압착기가 달려 있어요. 두 가지 사이즈가 달려 있고요. 그리고 요 앞에, 요 앞에 부분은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. 이건 스트리퍼 기능이에요. 이렇게 전선 사이즈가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안에 이빨이 살아있기 때문에 대충 맞춰서, 어, 스트리핑을 하시면 됩니다.